웬만하면 자리를 바꾸지 마세요. 지금 자리를 바꾸니까는 서로들 우리가 이 엘리트 공차 보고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놓으면 헷갈려요 또. 그러니까 자리를 이 최종 보는 사람이 뭐 이렇게 이거 순간적으로 한두 번씩 이렇게 크로스 하는 거는 관계가 없는데 자리를 바꿔가지고 하다 저 뭐야 게임을 하다 보면은 분간이 안 돼. 자기 역할을 못 해요. 그리고 그래서 형님이 종구 형은 원래 내가 미들을 세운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파드로 올라가 계시잖아. 거기가 계속 비잖아 지금. 그러니까 성철이 형이 갈집 없이가 성철이 형이 왼쪽으로 빠져나가고 성철이 파드인데 이게 내보낼 때는 사실 성철이 형이 물론 저기에서 그런 게 아니라 성철이 형은 파드는 그래요. 파드는 수비만 끌고 다니면 돼. 소리 지르면서. 그것도 다 역할 해놓은 거예요. 골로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지금 형이 아까 저기 뭐야 우리 팀이 나간 그 멤버에서는 사실 형이 스기가 뭐였니까는 파드를 내보낸 거야. 그러면은 형이 역할은 뭐냐면 가서 형이 왔다 갔다 하면 그 사람들이 형이 공 차고 못 차고 잘 차고 못 차고 이걸 안 따지는 거요. 하얀 옷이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사람을 마크해야 돼, 수비는. 근데 그거를 지금 전부 다들 나가가지고 각자 생각해가지고 각자 바꿔놓고 각자 자기가 자리를 찾아가 버리면은 안에 밖에서 딴 사람들은 아무 내용이 없는 거. 우리가 뭘 할 얘기가 없어요, 지금.
네, 알았어요. 안 바꿀게요.
예. 그리고 우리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볼 잡으면은 꼭 내가 뭘 하려고 그래. 아, 우리 편을 이용해 2대1 패스, 삼각 패스 왜 여태까지 맨날 연습하는 게 뭐예요, 그거. 삼각 패스는 죽어도 안 해. 윙이, 링카가 볼을 잡으면 윙이 앞에 서 있으면 윙 나가면 윙 나가고, 그럼 백이 오버래핑 나가면은 정말이지, 백이 오버래핑 나올 때는 웬만하면 줘야 돼요. 안 그러면 백 뒤로 못 나옵니다, 다시. 그 사람이 뺏기든 뭐하든 처리하면 그 사람이 밖으로 되는데, 거기서 나를 안 주고 저잖아. 그럼 돌아서서 어슬렁 어슬렁해서 걸어 나와요, 그냥. 그래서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오버래핑 나갈 때는 툭 밀어줘요. 뛰던 길에 뛰는 거니까는. 그걸 전혀 안 해줘, 우리 편은. 왜 우리 편은 못 믿어, 이렇게. 뺏겨도 그만인데 뭐 어때요, 그걸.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저 우리 유코치 하나 내가 이제 설명을 할게. 상대가 프리킥이 났을 때는 내 뒤통수에 놓고 마크를 하면, 멘트를 하면 안 돼. 내 가슴에 놓고, 아니면은 가까워가지고 그러면 내가 설 때 어떻게 되냐면 아까 앞을 보고 서야 돼. 이렇게 골대를 보고 옆으로 서 있으면 내 뒤통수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요. 누가 와 있는지도. 이렇게 서가지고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여야 되는데 두 골 다 지금 유코치가 멘트를 못 한 거야, 지금. 두 골 다 그렇게 먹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비를 볼 때는 멘트 그때 할 때는 멘트를 보고 사람이 내 좌우에 누가 있나 한 사람은 꼭 맡아야 돼. 지금 거의 두 개가 다 넘어가서 그런 식으로 골을 먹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게 아니고 멘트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옆으로 서가지고 골킥 하는 거 보고 좌우에 누가 있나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멘트를 하셔야 돼. 지금 멘트가 안 돼. 누가 맞고 누가 맞고 이런 거 이게 안 돼. 그리고 골킵이 얘기를 하면은 골킵 얘기를 필히 들어야 돼요.
골키피 누구 빠져, 누구 나, 저거 멘트해라, 누구 멘트해라, 좌측 봐라, 우측 봐라 이러면은 꼭 해줘야 되는데, 골키피 너는 떠들어라, 나는 내 맘대로 해. 이러면 안 돼요. 꼭 같이 골키피 뒤에서 얘기할 때는 들어주셔야 돼. 근데 사실 골키피 지금 저기서 그렇지, 이 동생이라 그렇지, 만약에 저기 같으면 욕 나와요. 뭐라 그러면 막 욕해야 된다고. 왜 안 맞냐고. 그러니까 그거 저기 하지 말고 꼭 골키피 뒤에서 최종적으로 다 보고 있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꼭 그걸 해주셔야 돼. 우리 편이 우리 편을 안 믿어 지금. 같이 공을 차면서도 영 안 믿고 서로 그러니까 각자만 놀아. 그거 하지 마셔. 그리고 자, 최종. 내가 아까 종현님 최종을 세웠는데 우리 사무장은 최종은 뭐요? 최종 역할은 나가고 싶어도 참아야 돼요. 내가 이거 가가지고 60, 70% 내가 딸 것 같다 그래도 웬만하면 참아야 돼. 뒤로 물러나는 게 방법이 없어. 왜? 체중이 뚫리면 끝이야. 근데 그거를 망각하고서 자꾸 나가가지고 내가 뭘 할 거다 생각해가지고 자꾸 나가버리면은 허당인데, 거기. 그 최종은 방법이 없는 거야. 최종은 계속 뒤로 물러나면서 조율하면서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야. 최종비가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그걸 해줘야 돼. 양백 거슬러 해야지. 우리 편이 어떻게 생각? 1대1 되면 어떻게 했겨? 최종이 둘을 막는 거예요, 둘을. 골 잡은 사람하고 옆에 한 사람하고. 그러면 그 어울러지기만 하면 나머지가 들어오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안 들어오고 그게 안 되잖아. 최종이 그냥 휙 나가버리면 그냥 펑 허당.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백돌, 양백돌도 마찬가지야. 양백돌도 내가 뺏기면은 거의 센터링 아니면 슛이 나온다 생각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저걸 거의 내가 50% 이상 된다 그래도 사실 가다 발을 담그면 안 돼요. 무조건 돌아설 생각을 50% 이상 갖고 있어야 돼. 그래서 수비는 꼭 수비 볼 때는 그걸 꼭 참고해서 돌아선다는 거. 발 담그지 마셔, 절대. 발 넣으면 안 돼. 그냥 한 방에 돌아갑니다. 잉? 다음에 게임할 때는 절대 이 수비 보시는 분들은 한 방에 하지 마시고 링카 보시는 분들 너무 많이 올라가 지금. 우리가 체력을 생각 안 하고 너무 공격을 빨리 해. 그러니까 조금 느슨하게 좀 이렇게 내 체력을 안배해가면서 이렇게 하셔요. 예, 계속 요새 지금 우리가 계속 밀립니다. 잉? 계속 밀리는 이유는 상대를 얕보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팀이 우리 편을 안 믿어요. 우리 팀이 우리 팀끼리 지금 못 믿어가지고 볼도 안 주고 그래. 그냥 툭툭 주셔. 삼각 패스 얼마나 좋아. 가다가 앞으로만 가지 마. 딱 돌아서 뒤에 들어온 사람도 또 주고 그 다음에 내가 빈자리 찾아가고 이러셔야 돼. 뭐 자꾸 또 얘기 안 하면 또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자꾸 하셔야 돼. 하여튼 우리 편 믿읍시다.
네.
수고했어요.
나는 나를 믿는.